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독도버스 관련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그 게임을 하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상당히 오랜만에 이제 영상 올리는데 그동안 사실 저는 게임을 좀 안 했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그럼 지금 계신 분들은 상당한 레벨업을 하고 계시네요. 거의 날아가는 수준입니다. 자, 어찌됐건 지금 최종적으로 마지막 그 독도 주민권을 받을 수 있는 퀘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남은 일정이 한 이틀하고도 아홉 시간 정도 남았다라고 이제 그 알람에 떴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지금은 이제 도민권을 지금 획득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나타나지는 않고요. 어, 요거 마저 좀 줍죠. 예, 도민권을 획득을 하게 되니까 뭐 체감상으로 뭔가 좀 속도가 좀 더 올라간 느낌도 들긴 하는데, 자, 어찌됐건 자, 여기 그 이제 주민등록증 같은, 같은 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퀘스트를 줍니다. 그 퀘스트는 일반적으로 이제 뭐 쉽습니다. 뭐 쓰레기 줍기를 통해 가지고 진행하고, 그 다음에 뭐 이메일 인증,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그 가입하고 계셨던 그 모닝 토큰, 거기도 이제 채굴하고 계신 모닝 토큰 같은 경우도 거기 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자, 그 절차를 거친 다음에 이제 독도 주민권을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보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음, 좀 옆으로 가볼까요? 네. 독도버스 도민권이라고 해서 유월 이십사일 날, 어, 저는 아까 다섯 시 오십구 분에 저녁에 이거를 이제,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독도버스 플랫폼 사업 운영회, 운영회라고 도장이 찍혀 있고요. 그래서 NFT 이제, 어, 이제 도민권을 확, 획득을 했으니까 NFT 발급을 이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보유하신 독도버스 도민권의 NFT 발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유월 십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이제 마지막, 어, 일정, 마지막 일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도민권을 신청을, 어, 이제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NFT 이미지를 생성 시작을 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발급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확인. 네, 눌러줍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NFT 정보를 이제 보면 여기에 이제 뭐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님의 닉네임과 에이아이 추천 키워드와 결합하여 회원님만의 NFT 이미지 생성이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내 땅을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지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해당 지도에서 자녀 수가 지금 만 칠천, 삼만 칠천, 약 한 오만 개 정도가 있는데, 어, 이번 오픈 베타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연결되어 있는 이제 그 지도는 이 세 군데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가장 자녀 수량이 적은 곳으로 일단 저는 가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구역을, 어, 선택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내 땅으로, 어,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이제 되어 있고요. 선택 이후에 취소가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땅이 가장 좋은 위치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어, 아무 점도 찍혀 있지 않은 좀 약간 픽셀이 조금 높, 어, 넓은 곳으로 일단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를 제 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구 다시 일삼공. 자, 땅을 이제 분양을 받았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소유권과 거래 이력이 명시된 NFT 형태로 이제 제공이 됩니다. 자, 이 도민권은 위조하거나 복제가 불가능합니다. 자, 곧 집을 분양해 드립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NFT 정보 보기를 통하여 언제든지 조회가 가능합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임무는 끝이 났고요. 어, 도민권을 이제 획득을 하게 되면 기존의 레벨 숫자 옆에 이제 어, 옆에 이제 노란색 테두리가 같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도민권을 획득을 하신 상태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팔월 십오일 날이 광복절 날이 이제 정식 베타, 정식 버전이 이제 출시가 됩니다. 어, 해당 기간에 기존의 도민권을 획득하지 못한 일부 유저에게도 기회 찬스가 줄 것 같은데, 현재 지금 많은 분들이 초반에 사, 오월 달인가 그때 독보, 독도버스가 이제 삼월 일일 날이죠. 삼일절 날에 이제, 어, 그 출시를 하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유저들이 몰렸다가 지금 현재 지금 그 뭐랄까요, 유저들이 이제 그 레벨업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 보니까 채굴하기가 너무 어려워져 가지고 많은 이탈 인원도 좀 나왔을 거라고 생각도 됩니다. 자, 그래서 좀 줄어든 만큼 또 팔월 십오일 날에 또 이제 정식이 출시가 되면 보다 많은 인원에게 또 그, 어, 도민권을 이제 그 구매, 이제 얻을 수 있는 찬스를 좀 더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돼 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기왕 시작을 하신 거 일단 도민권, 어, 획득까지 마무리 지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